안녕하세요. 농부발들이기입니다. 오늘 10월 12일이고요. 제가 조금 전에 저 위에 들깨를 뱄습니다. 아주 시원하네요. <laughs> 그리고 무서워서 <laughs> 짝대기도 갖고 왔어요. 그리고 우리 집 배추들은 무름병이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아유, 곳곳에 계속 무름병이 있어서 내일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속이 이렇게 차가고 있는데, 아이고 참 엄청 잘 크고 있던 배추였는데 배추 잎 보시면 엄청 크잖아요. 이게 잘 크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죽어가고 있어요. 여기도 죽어가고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왜 그럴까? 이거는 저번에 제가 무름병 온 거 잎 따주고 여기다 흙 좀 마른 흙을 넣어줬더니 여기는 괜찮아졌어요. 제가 이거 무름병 오니까 이 비닐을 벗겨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여기에 계속 있으면 벗겨줘도 되는데 일주일에 오면 한두 번 오는데 벗겨주고 나면 또 물을 줘야 되잖아요. 벗겨주고 나면 물을 자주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그 물 주로 이렇게 내려올 수가 없어서 안 벗겨졌거든요. 벗겨줄 수가 없거든요. 또 아무튼 이렇게 아우 너무 이쁘게 지금 알이 차가고 있어요. 이번에 무름병만 안 왔으면 배추가 정말 엄청 잘 됐을 것 같아요. 여기가 불암플러스거든요. 아, 불암플러스 아니구나. 황금찬이구나. 황금찬이네요, 여기 거. 그래서 지금 여기 밭에 지금 무름병 세 포기 와 있고요. 또 여기 위에 무랑 배추랑 같이 심어 놓은 곳이 이쪽에가 또 무름병이 이쪽에가 좀 더 심해요. 이렇게 보면 여기는 지금 무름병으로, 여기도 지금 무름병으로 이렇게 지금 냄새도 나고요. 얘도 지금 무름병으로, 뒤쪽에서 찍으니까 얘도 지금 무름병이 이렇게 와가지고 시들시들 하고요. 얘도 무름병이 왔네요. 돌아서 가서 찍어야 되고. 아이차. 이렇게 얘도 지금 무름병 이렇게 왔고요. 얘도 조금 얘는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아이고, 간격이 너무 좁았나 봐요. 얘도 무름병이 오고, 지금 보여준 것만 해도 6포기 정도 되거든요. 얘도 아직 여리여리한데도 얘도 무름병이 와가지고 지금, 그리고 얘는 알이 찰난가? 이렇게 무름병이 저희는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저번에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그때 좀 단단해져서 이제 안 올 줄 알았는데 아직도 진행 중이라서 빨리 끝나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무는 아이고야, 아이고, 여기가 무름병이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심하게, 으아, 물이 줄줄줄줄 흐르네. 물 줄줄줄줄 흘러요. 이렇게 지금 배추는 왔고, 배추는 아직까지 진행 중이고, 어휴, 무가 지금 엄청 커졌어요. 화면에는 별로 이렇게 커 보이지 않게 보이는데 지금 무도 무름병이 왔는지 저번 주에, 이번 주 화요일이었구나. 그때도 제가 무름병 몇 개 뽑아 버리고 갔는데 지금 보면은 제가 소금하면서 이파리가 엄청 많이 떨어지고 했는데도 지금 무가 잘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파리가 안 떨어졌으면 더 잘 들었겠지만 또 무름병이 또 더 심할 수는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무가 다 이렇게 골고루, 얘는 무가 왜 그렇게 생겼니? 이렇게 골고루 지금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무가 알이 지금 많이 찼어요. 근데 무는 오늘은 무름병은 보이지가 않네요. 아무래도 배추보다는 무가 공간이 좀 더 확보가 되어 있기도 하고, 또 좀 무름병에 조금 배추보다는 좀 덜 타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지 무는 이제 무름병은 오늘은 안 보이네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지금 잘 무가 들고 있고요. 와, 아니 이틀 만에 왔는데 무가 그냥 조금 먼저 심어놓은 건데, 무가 진짜 엄청 커요. 얘는 두 개가 거의 간격이 조금 보면은 솎아줘야 될 간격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무 크는 거 보면. 근데 두 개 다 지금 알이 되게 크게 잘 들었어요. 지난번에 아니구나, 이번 주 화요일날 제가 무 뽑아가지고 가는 걸 가지고 생채를 해서 먹었는데, 오, 제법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먹었어요 벌써. 그래서 또 뽑아서 가져와서 생채 무침해서 강된장 끓여가지고 비벼서 먹고 싶습니다. 뭐니 뭐니 뭐니. 아, 무름병 여기가 있네. 여기가 저 위에는 없는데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아우, 씨. 아우, 다 큰 무인데. 아우, 다 큰 무인데. 아유, 아깝다. 배추도 무도 오늘은 이제 무가 끝났다 생각했더니 무도 왔네요. 이렇게. 아유, 무 이게 생채 해 먹을 만큼 컸는데 이렇게 또 썩어가니. 아이고 참. 아무튼 저희 밭은 아직까지 무름병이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내일은 무름병 온 거 좀 뽑아서, 아니 지금 뽑아야 되겠구나. 지금 뽑아 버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까운 배추를 6폭이나 뽑아서 버렸네요. 근데 지금 이거는 알이 꽉 찼어요. <gasps> 너무 아깝다. 꽉 찼어요 지금. 와, 이렇게 알이 각 차다가 이렇게 무도 있고, 진짜 너무 아깝다. 아휴, 써가지고. 아휴, 알이 이렇게 찼습니다.